박상호는 이른 새벽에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낡은 원룸 창문 너머로 간판 불빛이 깜빡였지요. 그는 고개를 돌려 벽에 걸린 낡은 시계를 봤습니다. 새벽 다섯 시. 손끝엔 오래된 공장 냄새가 아직 배어 있었어요. 한때 그 손은 수십 명의 직원을 거느리던 사장이었지만 지금은 배달 가방의 지퍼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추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방은 좁았습니다. 탁자 위엔 배달용 헬멧, 오래된 스마트폰, 그리고 갈라진 손등에 남은 약통 하나. 커튼 사이로 비친 도심 불빛이 그의 얼굴을 반쯤 비추었습니다. 주름 사이로 묵은 피로가 번졌지요. 그는 천천히 일어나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신발끈을 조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오늘도 가보자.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젊은 시절의 박상호는 달랐습니다. 부평공단 한복판, 그가 세운 상호가구는 이름난 업체였지요. 톱밥 냄새와 나무 타는 소리가 가득한 공장 안에서 그는 누구보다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그를 사장님이라 부를 때마다 어깨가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거래처 사장들과 어울려 술잔을 기울이며 그는 자주 말했어요. 이제 우리도 큰 회사로 가는 겁니다. 웃음이 호탕했지요. 그때의 그는 체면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아내가 말렸습니다. 여보, 이번 달 카드값이 너무 많아요. 접대비 줄이세요. 하지만 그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업은 신뢰야. 얼굴 비춰야 믿고 거래하지. 그 말 속에는 자신감이 아니라 불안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조차도 몰랐습니다. 그의 공장은 점점 커졌습니다. 납품 트럭이 드나들고 직원들은 새 작업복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빛은 그림자를 불렀습니다. 외환위기 소식이 들리던 해 거래처 몇 곳이 잇따라 부도났습니다. 공장엔 전화가 울리지 않았습니다. 회계장은 종이를 넘기며 말했다지요. 사장님, 현금 흐름이 끊겼습니다. 그제야 그는 무언가 잘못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의 옆에는 늘 동업자 최기석이 있었습니다. 믿을 만한 친구라고 생각했어요. 두 사람은 함께 공장을 키웠고 밤새 설계 도면을 그리며 웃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최기석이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통장에서 빠져나간 거액의 금액과 아무 말 없는 빈자리뿐이었어요. 그날 박상호는 새벽까지 사무실 불을 끄지 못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거래 명세서와 담배꽁초만이 남았지요. 며칠 후 은행 직원이 찾아왔습니다. 압류 절차가 진행될 겁니다. 서류에 도장이 찍히는 순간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사장실 문 앞에 모여있던 직원들은 조용히 시선을 피했습니다. 누군가 사장님, 이제 어떡합니까? 라고 물었지만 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공장의 톱소리도 멈췄습니다. 세월은 빠르게 흘렀습니다. 그는 자신의 명함을 더 이상 꺼내지 않았습니다. 길을 걸으며 간판을 바라봤습니다. 가구, 세안가구, 자신이 가르쳤던 제자들이 세운 이름들이었지요. 마음 한켠이 쓰렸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후회보다는 묘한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래, 다 지나간 거야. 그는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이제 그는 다시 길 위에 섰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르는 오토바이 소리가 귓가를 스쳤습니다. 도로 위로 희미한 불빛이 깔리고 도시의 하루가 막 시작되고 있었지요. 박상호는 헬멧을 쓰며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손끝에 닿은 찬 금속의 감촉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공장에서 처음 기계를 잡던 날도 이랬지요. 그는 그때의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작은 미소가 입가에 번졌습니다. 그날 아침 그는 배달 첫 건을 향해 오토바이를 몰았습니다. 햇빛이 도로를 비추며 길게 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도 어렴풋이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길일지는 아직 알 수 없었지만 그는 이미 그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박상호는 배달을 마치고 좁은 원룸으로 돌아왔습니다. 헬멧을 벗자 머리에서 식은땀이 흘러내렸지요. 작은 전기 히터가 방 한쪽에서 붉게 빛났습니다. 몸을 기대자 바닥이 삐걱거렸습니다. 휴대폰을 켜니 오늘 수입이 떴습니다. 하루 열두 건, 겨우 이 정도냐. 그는 조용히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도 공장 시절보다는 마음이 덜 무거웠습니다. 돈은 적었지만 속은 조금 편했지요. 하지만 그 평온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배달을 나가려는데 오토바이 시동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며칠째 이상한 소리가 나더니 결국 멈춘 겁니다. 그는 스패너를 들고 손으로 엔진을 만졌습니다. 차가운 쇠의 감촉이 손끝을 얼게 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수리비라도 아껴둘 걸. 중얼거리며 오토바이를 밀기 시작했습니다. 인근 정비소까지의 거리는 생각보다 멀었지요. 손끝엔 기름 냄새가 배었습니다. 정비소 사장은 중년 남자였습니다. 엔진 갈아야겠네요. 부품비 포함해서 삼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박상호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 돈이면 한 달 방세와 관리비를 낼 수 있는 금액이었거든요. 수리 안 하면 일도 못 나가잖아요. 정비사는 덧붙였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일단 해주세요. 목소리가 작았습니다. 그 말 속에는 체념과 결심이 함께 묻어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그는 일을 못 나갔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습니다. 창문 틈으로 겨울 바람이 들어왔지요. 그가 손에 쥔 건 오래된 계산기와 빚 상환 일정표였습니다. 남은 돈을 계산하며 머리를 쥐어뜯었습니다. 이러다 또 무너지는 건 아닌가. 그때 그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딸에게서 온 문자였습니다. 아빠 괜찮아요? 감기 조심하세요. 짧은 메시지였지만 가슴 한켠이 저려왔습니다. 딸은 결혼 후 부산에 살고 있었습니다. 몇 년 전 공장 부도 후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지요. 아내는 아파트 청소일을 하며 생계를 꾸렸고 그는 미안함에 자주 연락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야, 잘 지내냐? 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빠 일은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응, 그냥 배달 좀 한다. 배달이요? 아빠가요? 놀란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웃었습니다. 괜찮아. 일이라는 게 다 똑같지. 통화가 끝나자 그는 오랫동안 휴대폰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며칠 뒤 수리된 오토바이가 돌아왔습니다. 그는 다시 도로 위로 나섰지요. 도심을 달리며 그는 창문 사이로 스치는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웃는 직장인들, 무거운 장바구니를 든 노인들, 신호등 앞에서 손을 흔드는 아이들. 모두 각자의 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문득 생각했습니다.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그 생각이 가슴에 잔잔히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오후 빗방울이 내렸습니다. 도로가 젖자 오토바이가 미끄러졌습니다. 그는 가까스로 균형을 잡았지만 커피 한 잔이 넘어졌지요. 손님은 불쾌한 표정이었습니다. 이걸 다 쏟아놓고 돈을 받겠다는 거예요? 박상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새 걸로 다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지요. 그가 다시 매장을 향해 달릴 때 빗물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눈인지 빗물인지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밤이 되어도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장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거래처 사장에게 고개 숙이던 그때도 이런 기분이었지요. 체면을 지키려 했던 자신이 지금은 고객에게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달랐습니다. 수치심보다는 묘한 평온이 있었습니다. 내가 벌어먹고 사는 게 뭐가 부끄럽지? 스스로에게 묻자 대답이 나왔습니다. 부끄럽지 않다. 창문 너머로 빗줄기가 잦아들었습니다. 그는 젖은 배달 가방을 닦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내일은 더 잘할 수 있겠지. 손끝에 상처가 따끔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작은 웃음이 번졌습니다. 그렇게 다시 하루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그는 새로운 결심을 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기로. 그는 천천히 헬멧을 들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이제는 내 길을 찾을 때야. 이튿날 새벽 박상호는 비에 젖은 헬멧을 말리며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장갑을 올려두었지요. 휴대폰 배달앱을 켜자 지역 공지가 떴습니다. 도로 공사 구간 우회 권고. 골목은 미끄러웠습니다. 그는 잠깐 망설였지만 오더를 받았습니다. 가자. 오늘은 흔들리지 말자. 첫 주문지는 새벽 빵집이었습니다. 갓 구운 단팥빵에 김이 올랐습니다. 주인 아저씨가 포장봉투를 건네며 말했지요. 길 조심하세요. 박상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가 오토바이에 오르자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도로 위에는 공사 차량의 노란 불빛이 돌고 있었습니다. 신호가 바뀌자 그는 천천히 속도를 올렸습니다. 두 번째 주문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파트 단지 앞 경비실에서 제지를 당한 겁니다. 배달 차량 출입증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경비원의 말투는 딱딱했지요. 박상호는 주문번호를 보여주었습니다. 주민이 내려오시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경비원은 무전기를 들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민원 많아서요. 규정입니다. 그는 단지 밖에서 열 분 넘게 기다렸습니다. 찬 기운이 무릎으로 스며들었지요. 손님은 결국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왜 이렇게 늦어요? 그는 짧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연 죄송합니다. 점심 무렵 휴대폰 알림이 울렸습니다. 정비소에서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지난번 교체한 부품 대금 잔액 십오만 원 오늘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는 주머니에 동전을 세어보았습니다. 지갑에는 교통카드와 영수증만 남아있었지요. 오후 오더는 뜸했고 대기는 길었습니다. 편의점 앞에 서서 캔커피를 들고 있을 때 한 후배가 말을 걸었습니다. 형님, 오늘 장사 안 되죠? 그는 웃었습니다. 똑같지 뭐. 그 웃음은 금방 사라졌습니다. 오후 늦게 들어온 건이 악천후 수당이 붙은 장거리였습니다. 그는 다시 헬멧을 썼습니다. 한강 다리를 건너는 동안 오토바이가 흔들렸습니다. 다리 끝 신호에서 갑자기 브레이크가 밀렸지요. 앞차가 멈추는 순간 그는 발로 균형을 버텼습니다. 발목이 비틀렸고 심장이 크게 뛰었습니다. 뒤차 경적이 짧게 울렸습니다. 그는 손을 들어 미안함을 표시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앱 평점에 낮은 별점이 하나 더 붙었습니다. 늦음, 포장 눌림. 화면을 보는 손끝이 굳었습니다. 공장 시절 납품 검수표에 빨간 도장이 겹쳤지요. 그때는 개선 회의를 열면 됐습니다. 지금은 혼자였습니다. 탓할 사람도 대신할 사람도 없었지요. 그는 배달 가방 안에 스펀지 패드를 정리하고 테이프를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눌리지 않게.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마지막 주문은 오래된 빌라 오 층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었지요. 그는 계단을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무릎이 화끈거렸습니다. 문 앞에 도착했을 때 주문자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벨을 세 번 눌렀습니다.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취소를 하려던 순간 아래층에서 누군가 올라왔습니다. 기사님, 혹시 오백이 호 찾으세요? 그분 병원 가셨어요. 박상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까? 식은땀이 등줄기를 타고 내렸습니다. 그는 사진을 찍고 다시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건물 밖으로 나오자 밤 공기가 더 차가웠습니다. 오토바이에 올라탄 그는 한동안 시동을 걸지 않았습니다.
오늘 번 돈과 내일 갚아야 할 돈을 머릿속에서 맞춰봤습니다. 숫자가 맞지 않았습니다. 휴대폰 달력에 미납 표시가 붉게 떠 있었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메우지? 말은 작았고 대답은 없었습니다. 그때 휴대폰에 알림 하나가 떴습니다. 배달원 안전교육 및 기술 특강, 내일 오전 구 시 무료. 장소는 주민센터였습니다. 그는 화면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예전 공장 때 신입에게 안전수칙을 가르치던 자신의 모습이 스쳤지요. 배달도 일이고 일에는 기술이 있지. 그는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손가락이 신청 버튼을 눌렀습니다. 바람이 잠시 그쳤습니다. 헬멧 속 호흡이 고르게 돌아왔습니다. 돌아가는 길 그는 브레이크 레버를 다시 쥐었습니다. 내일 여기서부터. 다음 날 아침 박상호는 주민센터 강의실 문을 조심스레 밀었습니다. 접이식 책상과 하얀 형광등, 구석에 빈 프로젝터가 낮게 울렸습니다. 앞자리엔 젖은 우비가 걸려 있었지요. 강사는 현직 배달팀 리더였습니다. 제동은 손목이 아니라 팔 전체로. 상자는 하중을 낮게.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트에 적었습니다. 브레이크, 하중, 시선. 옆자리 청년이 속삭였습니다. 형님, 처음 오셨어요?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예, 많이 배워야죠. 실습이 끝나자 참가자들은 가방을 열어보였습니다. 스펀지 패드, 테이프 방향, 보냉팩 위치. 그는 물었습니다. 컵 음료가 눌리지 않게 하려면요? 청년이 답했습니다. 바닥에 홈, 뚜껑은 마주보게요. 그는 연신 메모했습니다. 강사는 종이를 나누어 주며 말했지요. 팀 채팅방 주소예요. 힘들면 서로 돕습니다. 그는 종이를 접어 지갑에 넣었습니다. 그날 오후 그는 동선을 바꾸었습니다. 오르막은 뒤로, 신호 대기는 짧게. 경비가 까다로운 단지는 미리 연락을 넣었습니다. 오백이 호 고객님, 입구 앞에서 받아주실 수 있을까요? 음성은 차분했습니다. 경비원에게 먼저 인사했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잠깐만 통과하겠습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길이 열렸습니다. 비가 다시 내렸습니다. 그는 속도를 낮추고 브레이크를 나눠 밟았습니다. 가방 안 컵 홀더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도착지에서 고객이 뚜껑을 열었습니다. 거품이 그대로였지요. 어, 하나도 안 쏟아졌네요. 그는 짧게 답했습니다. 오늘은 더 조심했습니다.
어깨가 조금 펴졌습니다. 저녁 무렵 팀 채팅방에 들어갔습니다. 지도 캡처와 주의 구간이 공유되고 있었습니다. 한 동료가 말했습니다. 여기 방지턱 높아요. 우회 추천. 그는 짧게 남겼습니다. 정보 감사합니다. 덕분에 안전했어요. 곧 답이 왔습니다. 형님, 여분 컵홀더 드릴게요. 내일 공구상가에서 봬요. 그는 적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꼭 갚겠습니다. 다음 날 공구상가 골목에서 동료를 만났습니다. 테이프 롤과 플라스틱 홀더가 그의 손에 들려 있었습니다. 형님, 이거 쓰세요. 그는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언젠가 제가 밥 사겠습니다. 동료가 웃었습니다. 비 올 땐 신호 앞 오 미터 더 여유요. 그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작은 성과가 이어졌습니다. 별점이 한 칸 올랐고 리뷰에 짧은 문장이 찍혔습니다. 포장 깔끔, 시간 준수. 그는 캡처를 해 딸에게 보냈습니다. 바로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잘하고 있어요. 그는 웃었습니다. 아직 멀었지. 딸이 말했습니다. 이번 주에 올라갈게요. 얼굴 봐요. 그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곧 답했습니다. 그래, 역으로 나갈게. 밤이 되어 그는 오래된 공장 사진을 꺼냈습니다. 톱밥 가루와 단단한 나무결, 젊은 얼굴들. 실패의 그림자가 스쳤지만 다른 빛이 겹쳤습니다. 오늘의 도움과 자신의 작은 진전. 그는 숙련 노트를 펴고 선을 그었습니다. 안전, 약속, 존중. 세 단어가 또렷했습니다. 마지막 주문은 늦은 시간에 약 배달이었습니다. 주소는 엘리베이터가 잦은 고장인 단지였지요. 그는 미리 전화를 걸었습니다. 문 앞에 두면 될까요? 상대가 답했습니다. 죄송해요. 엘리베이터가 멈춰서 십이 층이에요. 그는 짧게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계단 창마다 번호가 바뀌었습니다. 무릎이 욱신거렸지만 손은 약 봉투를 놓지 않았습니다. 문이 열리자 중년 여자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건강이 먼저지요. 계단을 내려오다 창문 틈으로 비가 그친 하늘이 보였습니다.
구름 사이로 작은 별 하나가 드러났습니다. 그는 잠시 멈추어 섰습니다. 손등의 기름때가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내일은 교육장에 다시 가볼까? 초보자에게 컵홀더와 브레이크를 보여줄까? 그는 메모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내 경험을 나누자. 작은 결심이 몸 안에서 조용히 번졌습니다. 먼 곳에서 첫새가 울었습니다. 그는 헬멧을 들었습니다. 내일 더 나아가겠습니다. 봄이 막 시작된 아침 공기는 차가웠지만 부드러웠습니다. 박상호는 오토바이를 세차 중이었습니다. 물이 닿는 곳마다 먼지가 벗겨졌지요. 햇빛이 탱크 위로 번졌습니다. 그는 수건으로 천천히 닦으며 웃었습니다. 이제 제법 깨끗하네. 배달용 앱에는 베테랑 기사 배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출발 전 알림이 떴습니다. 안전교육 도우미 요청. 그는 망설임 없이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는 다시 주민센터로 향했습니다. 문 앞에는 새로 들어온 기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젊은 얼굴, 낯선 눈빛. 안녕하세요, 선생님 맞으시죠? 누군가 물었습니다. 박상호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선생님까진 아니고 그냥 오래 한 사람이지요. 그 말에 청년들이 웃었습니다. 그는 배달 가방을 열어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컵 음료는 이렇게, 패드 방향은 반대로. 이러면 흔들려도 덜 쏟아요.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강사는 뒤에서 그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진짜 베테랑 되셨네요. 그는 머쓱하게 웃었습니다. 휴식 시간, 그는 커피 자판기 앞에 섰습니다. 동료가 건넨 종이컵이 손에 따뜻했습니다. 형님, 덕분에 저도 별점 올랐어요. 잘 됐네요. 다들 조심해서 오래 갑시다. 그 말은 단순했지만 진심이었지요. 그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입안에 퍼지는 쓴맛이 오래된 기억을 깨웠습니다. 한때 책상 위에서 도면을 그리며 마시던 커피와는 달랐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커피는 묘하게 더 깊었지요. 그날 오후 딸이 약속대로 올라왔습니다. 역 앞 벤치에 앉은 박상호는 손에 꽃을 들고 있었습니다. 작은 카네이션이었습니다. 멀리서 딸이 손을 흔들며 다가왔습니다. 아빠 얼굴이 좋아졌어요. 그럴 리가 있나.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딸은 그를 빤히 보더니 조용히 말했다. 예전보다 눈빛이 편안해요. 그는 잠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젠 뭐 많이 내려놨지. 딸이 물었습니다. 힘들진 않아요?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힘은 들지. 그래도 행복해. 그 말에 딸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두 사람은 근처 작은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식탁엔 된장찌개와 김치전이 놓였지요. 그는 젓가락을 들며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그땐 미안했다. 내 엄마랑 너한테. 딸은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괜찮아요, 아빠. 이제 알겠어요. 우리가 같이 밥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말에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식지 않은 채 흘렀습니다. 식사 후 딸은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이거 선물이에요. 상자 안에는 손목 보호대가 들어있었습니다. 요즘 날도 따뜻해지는데 이거 차세요. 그는 조심스럽게 팔에 감았습니다. 천이 부드럽게 닿았습니다. 따뜻하네. 딸이 웃었습니다. 그건 사랑이에요. 말끝이 가벼웠지만 울림이 컸습니다. 저녁 무렵 그는 다시 도로 위에 올랐습니다. 햇살이 길게 퍼졌고 공기엔 꽃가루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신호 대기 중 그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주름은 깊어졌지만 표정은 고요했습니다. 이어폰에서 라디오가 흘렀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오늘도 잘 버텼다. 도심의 불빛이 하나둘 켜졌습니다. 그는 잠시 오토바이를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붉은 노을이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어제의 실패가 떠올랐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살아있다는 게 고맙다. 마음속에서 잔잔한 울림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는 다시 시동을 걸었습니다. 손끝의 진동이 익숙했습니다. 저 멀리 배달 요청 알림이 떴습니다. 그는 짧게 미소 지었습니다. 좋아요, 갑시다. 도로 위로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바람 속엔 지난 세월의 후회보다 지금의 평온이 더 짙게 섞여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일하는 손끝에서, 땀 속에서, 가족의 미소 속에서 삶을 다시 배웠습니다. 인생이란 결국 잃은 만큼 새로 배우는 길이었습니다. 박상호는 달리는 오토바이 위에서 작게 속삭였습니다. 이제 후회는 없습니다.